오늘 운행을 마치고 이제 truck stop에서 조금 전에 기름도 넣고 이제 이빨 닦고 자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그 전에 회사에다가 송장하고 세관 서류를 보내줘야 됩니다. 그거 잠깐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게 PAS라는 바코드입니다. 요 바코드를 부착해 가지고 회사에다가 송부를 해줘야 회사에서 custom broker라고 있습니다. 그 세관 통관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그런 브로커들이 있거든요. 그런 브로커들한테 제가 내일 밤 늦게쯤 되면 국경을 들어갈 거거든요. 그 전에 통관이 다 해놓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그래서 보통 최소한 출발 하루 전에는 요 서류를 회사에다가 보내줘야 됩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Thank you. Now it's your turn.
Huh?
It's your turn.
Thank you.
Thanks. 자, 이게 Transflo라는 겁니다. Transflo. 어지간한 트럭 회사들은 여기에 회원가입을 다 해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Transflo입니다. 여기에다가 제가 스캔을 떠가지고 회사로 보내주면 우리 회사로 자동으로 이게 우리 회사 전산망으로 자동으로 송부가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Scan document 해놨죠. F1.
Scan document F1, F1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Start document, Start scanning 나오죠. 그러면 Start scanning F1. 자, 우선 새 페이지를 하고요. Page down을 해가지고 모든 스캔을 다 확인해야 그 다음 메뉴가 뜹니다. 여기서 상차지에서 받은 뭐 계검표 있거든요. 요 계검표도 다 넣어줘야 됩니다, 회사에다가. 그래야 얼마나 싣고 오는지 회사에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페이지를 추가할 거니까 F8이 add more page죠. F8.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조그만 티켓. 다시 F8이죠. 자, 그러면 총 5페이지가 스캔 완료됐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일단 스캔은 다 끝났거든요. 모든 페이지를 확인 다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되면 다 된 거죠. 여기에 F1 yes completed transaction 해놨죠. 1번. 우리 회사 아이디는 SLYD입니다. SLYD Scotlynn Commodity 해놨죠. F1 this is the correct fleet ID. 이게 맞냐고, 아이디가 맞냐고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요게 우리 회사에서 나온 건데요. 그러니까 요 뭐야 바코드 있죠. 요 바코드를 여기다 스캔을 하면은 스캐너가 자동으로 뭐야 바코드를 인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요게 안 돼 있으면은 마지막에 아이디를 넣으라 하거든요. 아이디를 넣으라 할 때는 SLYD를 이렇게 SLYD라고 이렇게 타입을 해가지고 넣으면은 일단 나옵니다. 근데 우리 회사는 Transflo 요거 커버 page가 따로 나옵니다. 아래 위로 이렇게 뭐 바코드가 딱 돼 있지 않습니까? F1 누르면은 Transaction complete 돼 있죠. 그러면은 마지막 확인서 요게 잘 전송됐다는 확인 티켓이 나옵니다. 요거는 내가 트럭에서 일단은 뭐 보관을 하는 그런 서류고요. 요게 Transflo라는 시스템입니다.
트럭 회사들에서 그 서류를 주고받을 때, 송장을 주고받을 때, 어떤 때는 송장이 뭐 페이지가 한 20페이지, 30페이지 되고 막 그럴 때 있거든요. 그렇게 팩스를 보내면은 팩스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한 장당 1달러인가 2달러인가 그렇습니다. 그것도 뭐 비용이 발생하고, 또 내가 요즘에는 스마트폰이 돼 있으니까 스마트폰으로 스캔을 해가지고 이메일로 보내더라도 어차피 내가 내 데이터로 해가지고 내한테 이렇게 비용 부담이 되지 않습니까? 요 시스템은 요즘처럼 이렇게 스마트폰이 활성화되기 그 전부터 있던 거거든요. 그 전부터 있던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와서 드라이버가 일 때문에 돈을 쓰는 케이스는 거의 없게 해놨습니다. 뭐 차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급하게 뭐 window 와셔액이나 오일을 뭐 급하게 조금 이렇게 보충을 해야 될 때, 그럴 때 company 드라이버들 같은 경우는 영수증만 첨부하면은 자기 payday 날, 자기가 그러니까 급여 받는 날 전부 다 영수증 처리를 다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서는 오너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게 해당 사항이 없죠. 차에 대한 거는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고, 이제 그 차를 제외한 그 나머지 일적인 서류적인 거 그런 거는 드라이버가 비용을 안 물게끔 이런 식으로 시스템이 다 이렇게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 는 영수증도 찾아가지고 이제 차로 가렵니다. 내 거 맞나? 내 거 아니네. Can I get my fuel receipt? Pump number 19. It was half an hour ago.
Half an hour ago?
Yeah, I forgot to collect my receipt.
Yeah, give me one second.
1911, my truck number, Scotland.
1911?
Yeah.
Come here.
Just one copy, thank you.
You're welcome.
Have a good night. 내 거 맞나? 아, 내 거 맞네요.
우리 회사 트레일러는 이런 스포일러가 없습니다. 주로 보면은 캐나다보다는 미국 트럭 회사들이 이걸 많이 달고 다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와류 장치입니다. 와류 장치. 이 트럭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딱 이렇게 꺾여 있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뭐야 차가 계속 이렇게 달려갈 때 요 뒷면에서 와류가 생긴다 아닙니까? 그 와류가 트럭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당기는 역할을 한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와류가 생기지 말고 공기가 스무스하게 흘러라고 요런 식으로 많이 설치를 많이 합니다. 그래가지고 트레일러를 접을 때는 아마 이래가지고 삭삭 이렇게 문 쪽으로 이렇게 탁탁 이렇게 접어드리죠. 요걸 갖다 접은 다음에 문을 열고 닫고 하는 겁니다. 주로 하이웨이에서 이걸 갖다 많이 이렇게 펼치고 다니고요. 시내에서는 주로 이렇게 닫고 다닙니다. 이 차는 full로 aerodynamic 대가 있네요. 옆에도 이렇게 와류, 옆에도 옆면 스커트, 스포일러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요걸 해놓으면은 광고상으로 보면은 뭐 기름이 1%인지 뭐 2%나 연료가 절감된다고 하는데, 저 차도 옆면 스커트는 장착을 해놨네요. 러버스 트레일러네요. 러버스 트럭이네. 예, 뭐 자기들 요 안에 그러니까 편의점에 물건 갖다 놔라고 그러는 차인가 보습니다. 러버스 기름 탱크도 있는데 러버스 탱크로리도 있는데 오늘 탱크로리는 안 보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내 차가 러버스하고 색깔이 비스무리해. 그러노? 아니네. 러버스가 조금 더 색깔이 노란 게 조금 더 진하네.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하루 일과를 또 마쳐보렵니다. 냉동기 온도는 맞춰놓은 대로 수시로 잘 맞춰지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을 해줍니다. 솔직히 지금은 냉동기가 아니고 히팅입니다. 히팅. 지금은 온동기죠. 아, 온풍기죠. 온풍기. 온동기가 아니고 온풍기. 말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노. 한국말이. 온풍기죠. 지금 히팅이죠. 히팅. 지금 그러니까 오는 길에 계속 영하 한 15도에서 한 22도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바깥 날씨가 추울 때는 지가 자동으로, 바깥 날씨가 내가 여기 그러니까 온도 설정해 놓은 것보다 바깥 날씨가 더 낮을 때는 히팅을 하고, 바깥 날씨가 뜨거울 때는 자동으로 냉동 장치가 돌고 그럽니다. 내일 달려가야 할 거리가 얼마나 남았노? 내일 달려갈 거리를 한번 찍어 볼게요. 에토비코. 내일은 1110km만 달려가면 되네요. 미국에서 캐나다 국경을 넘는 순간 운전할 수 있는 시간이 2시간 이상 늘어나거든요. 미국은 11시간, 캐나다는 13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일은 국경 통과하고 나서도 한 350km 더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만 내일 한 700, 한 7, 80km? 한 그 정도만 더 달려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일은 13시간으로 계산을 하고 딱 그렇게 계산을 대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내일 새벽 4시가 3시가 제가 딜리버리 약속 타임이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보통 delivery time은 자기들이 주로 거래하는 고객마다 틀린데, 우리 회사는 Loblaw라는 캐나다의 대형 wholesaler가 있습니다. Loblaw라는 그러니까 코스트코 같은 그런 대형 매장인데 일반적인 리테일 매장은 없고요. 그러니까 Loblaw라고 월마트나 저런데, 월마트도 자기들 자체 운송도 있는데 세이프웨이나 소비 같은 그런 그러니까 대형 마트들이 있습니다. 그런 대형 마트들의 납품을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큰 그러니까 창고만 운영하는 회사가 따로 있습니다. Loblaw라고. 캐나다 전 지역에 창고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우리는 거기가 주 거래 고객인데, 거기는 보통 약속 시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시간, 2시간 그 안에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총 4시간의 여유가 있는 겁니다. 내일 내가 새벽 2시니까 새벽 2시부터 아침 6시 사이만 차를 갖다가 독구에다 박아주면은 그거로서 땡입니다. 저로서는. 내일 하차를 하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가는 오다가 뭐가 뭘 받을지, 아이고 이왕이면 가급적이면 좀 가벼운 거 스티로폴이나 화장지 같은 거 좀 안 나오나, 그런 헛된 망상을 한번, 헛된 기대를 한번 더 이렇게 꾸어보면서 오늘 밤을 마감을 합니다. 저는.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뒤에 침대에 와서 누웠습니다. 요게 그러니까 preheater 장치거든요. 무시동 히터죠. 그러니까 메인 엔진을 off 시키고, 그러니까 차 엔진은 끄고, 아마 한국에서 큰 차 하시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온도를, 이게 화씨거든요. 화씨 82도면은 한 섭씨로 한 25도 정도 될 겁니다. 화씨 82도에 저는 주로 맞추고 잡니다. 그래 틀어놓으면은 밤새도록 안에서 온도 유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실내 온도를 맞춰줍니다. 냉장고는 배터리 보호 차원에서 끄고 자렵니다. 오늘 밤은. 요게 무시동 에어컨이고, 요거는 무시동, 요게 무시동 히터고요. 요게 무시동 에어컨입니다. 요 온도를 찬바람으로 해놓고 요걸 누르면은 무시동 에어컨이 켜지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저는 주로 요 가운데 커튼을 치고 이렇게 많이 잡니다. 어떤 분들은 저 앞 유리까지 커튼을 다 치고 요걸 이렇게 열고 자는데, 그렇게 되면 안에 요 그 실내 공간이 너무 넓기 때문에 이렇게 히터가 밤새도록 너무 이렇게 세게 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여기에 있는 가운데 커튼을 치고 많이 잡니다. 그리고 요거는 인디언들 장식품인데, 저게 나쁜 꿈은 저 그물에서 다 이렇게 걸러주고 좋은 꿈만 들어오게 해준다고 dreamcatcher라고 합니다. 뭐 그냥 지나다니다가 인디언들 장식품 파는 데서 하나 사가지고 여기다 하나 달아놔 봤습니다. Dreamcatcher고요. 그냥 뭐 제가 인디안은 아니지만은도 인디안들이 뭐 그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뭐 풍습을 유지해 온다니까 인디안의 나라 아닙니까? <laughs> 2층 침대는 쓸 일이 없으니까 저는 싱글이니까 2층 침대는 딱 이렇게 접어놓고, 네, 오늘 밤은 여기서 good night 하렵니다.